자, 십사 번. y는 삼 엑스 제곱 빼기 삼 엑스와 x는 a 그리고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에스 원 그리고 x축으로 곡선이랑 x축으로 그냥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에스 투라고 할 때 에스 원이랑 에스 투가 같습니다. 상수 a 값을 구하시오. 단 a는 음수다. 자, 그림을 살짝 그려보면요. 저 그래프가 지금 영과 일에서 이렇게 x축이랑 만나거든. 그지? 자, 이렇게 그려졌을 때 x는 a가 음수라고 했어. 그지? 자, 그러면 지금 일 번 여기가 에스 원인 거고요. 그죠? 요게 에스 투인 겁니다. 근데 넓이가 같대. 근데 x축보다 위쪽에 있는 부분과 아래쪽으로 있는 부분이 교차되고 있으니까 a부터 일까지 포물선을 그냥 적분하면 뭐가 되겠어요? 영이 된다는 걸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스 원 빼기 에스 투를 했을 때 영 된다는 걸 integral 영, a부터 일까지 삼 엑스 제곱 빼기 삼 엑스 dx 하는 거라고 볼 수 있겠죠. 그죠? x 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 제곱 a부터 일까지. 자, 일 빼기 이분의 삼 그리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a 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삼 a 제곱 하고요. 얘가 영 된다. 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 a 세제곱 플러스 이분의 삼 a 제곱 그리고 플러스 플러스가 아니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영이고 양변에 마이너스 이 곱하면서 정리하면요. 이 에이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플러스 일은 영입니다. 이 마이너스 삼, 영, 일. 자, 그러면 일, 이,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영 이렇게 될 거고 또 인수분해 해주면 일 대입하면 또 되겠네요. 이, 이, 일, 일, 영 이렇게 되겠네. 그랬는데 a는 음수라고 했어. 요게 지금 a 빼기 일의 제곱과 그리고 이 에이 빼기 일이 일은 영이다 라는 거니까 이 에이 플러스 일이 영인 거니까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